기술원 풍기인삼연구소는 지난 14일 인삼재배 농가 등이 참석한 가운데 인삼연구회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2년 만에 다시 열린 이날 세미나에는 농촌진흥청 인삼특작부 이승호 박사가 인삼재배에서 가장 난제인 연작장해와 뿌리썩은 병에 대해 강의했습니다. 이어 충남농업기술원 인삼약초연구소 김선익 박사가 기후변화에 따른 인삼병해충의 다각화에 대응한 병해충 발생 양상과 방제법에 대해 강의했습니다. 인삼병해충은 농가에서 가장 관심이 큰 주제로 참여 농가들의 질문이 잇따랐습니다. 특히 뉴욕대 인류학과 이혜민 연구원은 인삼의 해외 소비자 인식과 유네스코 등재에 대한 내용으로 해외 인삼 시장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해줬습니다. 김종수 도농업기술원 연구개발국장은 침체기에 있는 국내 인삼산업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다양한 방법을 강구해야 하는 시점으로 경북에서 먼저 인삼 소비 촉진과 농가 경쟁력 확보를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인삼 주산지인 풍기 지역을 중심으로 재배와 가공, 유통 분야에 종사하는 인삼산업 관계자들로 구성된 인삼연구회는 매년 선진지 견학, 인삼 세미나 등을 추진하고 온라인 모임도 활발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